하나님께서는 항상 음, 지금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느 때도 아니고 어, 지금 이 순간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조금 전에 읽어드린 그 생명의 말씀, 음, 지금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특별히 오늘 받으시는 김영채님을 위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 말씀을 이제 우리가 바라보면은 특별한 하나의 그 동영상을 보여주고 계신 듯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지극히 작은 고 어린 한 생명체 나무를 사도 바울이라는 분이 들고 와서는 성실히 심습니다. 그 심고 났더니 또 다른 사람, 아볼로라는 또 한 분이 거기에 가까이 오셔서는 물을 또 이렇게 부어줍니다. 그런 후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나무를 자라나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영이시라 어, 보이진 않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신다고 어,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나 하면 자고 깨니까 자라난 거예요. 이렇게 심겨진 이 작은 나무는 언젠가는 반드시 건강하게 자라나서 무성한 잎을 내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목표를 품고 이제 심김을 받은 것이죠. 가만히 보십시오. 이들은 각자 자기 위치에서 각자 다른 자기만의 역할을 가지고 행하고 있습니다. 각자 각자는 자기 역할을 행하면서 또 각자 각자 서로 다른 위치와 역할을 하는 분을 최대한 인정하고 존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각기 다 다른 역할과 위치와 그런 정체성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어 그 나중에 그 부요한 열매 풍성히 맺는 나무를 최선의 목적을 두고 함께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한마디로 뭘 보여주고 계십니까? 동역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각자 각자가 한 목적을 두고 각자가 서로 다른 그런 상황과 그런 입장에서도 각자의 자기 역할에 충실하고 그러면서도 화합되고 하나 되어 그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이렇게 동역하는 모습 말이죠. 아름다운 동역자의 모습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동역하는 자들을 일컬어서 오늘 삼 장 구 절에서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어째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참 신비스럽게도 함께 이런 특별한 함께 수고하고 함께 목적을 향하여 함께 역할을 감당해나가는 이런 동역의 관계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을까요? 이 역시 우리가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가서 그 해답을 알고자 하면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또 해답을 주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십 절, 십이 절 두 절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 하나님은 이 땅에서 내 기뻐하는 모든 뜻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 근데 곧이어서 말이죠. 덧붙여 하시는 말씀이 나는 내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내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고 찾겠다 그러셨어요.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자기 뜻을 이 땅에서 그 거룩하신 뜻을 다 이루시지만 자기 혼자 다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능치 못함이 없으신, 무슨 일에도 완벽하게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자기 혼자 다 안 하세요. 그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드러낸 바에 의하면, 비록 연약하고 모자라고 좀 못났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에는 사람과 함께 일하고자 하신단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동력 관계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무엇보다 사람과 함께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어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바탕 위에서 주님의 교회를 곳곳마다 세우시고, 그 교회마다 혹은 목사, 혹은 교사, 혹은 집사, 그리고 오늘 혹은 장로라는 그런 직분을 주어 세우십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김영채 집사님에게 사랑하는 주님께서 이 예식을 통해서 주시는 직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장로 직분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이기 때문에 무슨 세상에서 우리가 흔히 보듯이 높은 명예 감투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감당 못할 무슨 무거운 짐을 짊어주는 그런 일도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오늘 하나님의 뜻이 담긴 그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라는 이 특별한 하나님과의 동역 관계 속으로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동역자 관계에 참여케 하시려고 우리 하나님은 특별히 선택하시고 지켜보셨다가 주님의 때에 장로 직분을 오늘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고 오늘 특별히 우리 김영채님은 참으로 감사함으로 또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직분을 축복으로 알고 잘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동역자의 그 반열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교회를 통하여 무엇을 하든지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사람으로 동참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또 교회를 이루고 있는 목사님 비롯한 사랑하는 여러 성도님들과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뭐든지 잘 합심 동역해 나가는 좋은 장로 김형채, 하나님의 진실한 동역자 김형채 장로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택하시고 주님의 원하시는